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그 백 원짜리 동전과 오십 원 하고 십 원의 연도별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. <coughs> 일단 십 원부터 백 원이랑 오십 원 딴 데다가 모셔놓고 <coughs> 십 원은 <coughs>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칠십 년까지가 좋다고 하네요. 제가 지금 <coughs> 지도가 아니라 그냥 세워서 하기 때문에 네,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먼저 이거 올해 이천 년대 거죠? 이천십오 년. 야, 자, 이건 아니고요. 자, 이천오 년 아니고, 이거 이천십 년 하고 보통 십 원이랑 다르죠? 보통 십 원은 이렇게요, 이렇게 이렇게 차이점이고요. 이건 그리고 잘 안 보이실 텐데 천구백칠십사 년이라고 하네요. 칠십사 년이고 이것도 아니네요. 저, 제 생각에는 십 원 없을 것 같아요. <coughs> 자, 자, 제 시점에서는 이천십오 년이라고 하고요. 이거 진짜 녹슨 거는 옛날 것처럼 보여도 이건 너무 녹슬었는데 <coughs> 뒷부분에 다 못하면 아니, 금메달. 자, 일단 요거 자세히, 엄마야 깜짝이야, 죄송. 자세히, 엄마야. 자, 제, 제 시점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. 잠깐만요. 천구백구십사 년 아니면 구 년 될 것 같고요.
이천십육 년도 거예요. 일단 칠십, 전 칠십 년 대가 아니라 칠십 년이라고. 자, 다음은 오십. 천구백칠십이 년 발행 참 짧게 좋다고 했는데 저는 구 년이네요. 팔십구 년. 저 오백 원은 없어요. 써버렸어요. 네, 다음 거는 어, 천구백칠십 년이라 천구백팔십일 년도 꽤 좋다고 하네요. <clears throat> 이건 천구백구십구 년 더 이건 이천십오 년 빠르게 넘어갈게요. 천구백구십이 년, 이천구 년, 아니, 이천삼 년, 천구백구십육 년, 이천 년, 이천일 년, <clears throat> 천구백, 천구백구십육 년, 이천십사 년, 이천오 년, 천구백칠십삼 년. <clears throat> 진짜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보시면요, 그거는 천구백칠십에서 천구백팔십팔 이라고 했죠. 이거 딱 사이네요. 천구백칠십에서 천구백팔십팔, 팔십일이니까 딱 그 사이에 있는 숫자네요. 그러면 거기 중간에 있는 숫자까지 포함되는 거 아닙니까? 그럼 이거는 개이득이네요. 자, 안타깝지만 백 원에서 나왔고 십 원과 오십 원에서는 안 나왔네. 자, 이제 정리해야죠. 잠깐, 이거 조금 묻었네. 아.